안녕하세요. 추세추종TV입니다. 이번에는 스윙 매매 노하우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종가 매매에 대한 영상을 하나 남겼는데요. 그거와 같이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한번 익히면 단타나 종가 매매보다 큰 수익을 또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추세 매매법이 되겠습니다. 예, 돈은 힘의 한 형태죠. 돈은 굉장히 파워풀한 어떤 그 능력을 갖고 있지만 그것보다 더 강력한 것은 돈에 대한 지식이고, 돈에 대한 작용 원리를 알면은 우리는 돈을 통제할 수 있고 얼마든지 벌 수 있다라는 것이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에 나오는 내용이고요. 또 벤자민 프랭클린은 지식에 대한 투자는 항상 최고의 이자를 지불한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돈과 이런 지식에 대한, 돈을 버는 지식에 대한 공부를 꾸준히 해야 되는 이유겠죠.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거지만 추세를 이해하고 추세를 관찰하여 추세의 형성을 파악할 수 있으면 그 초기에 우리가 탑승을 해서 투자에 활용해 큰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 대표적인 투자 방법 중에 하나가 지난번에 말씀드린 종가 매매고요. 또 이 스윙 매매법을 꼽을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 스윙 매매법은 주가가 상승하기 시작한 초기 구간, 주가가 이제 5파동으로 지그재그 상승을 할 때 1파동이나 3파동에서 이 추세를 캐치해서 비교적 짧은 시간에 정확한 타이밍에 공략을 한다 그러면 비교적 짧은 기간에 큰 수익을 실현할 수 있는 아주 매력적인 매매법이 되겠습니다. 수익 매매는 상승 추세에 있는 종목에 1파동 또는 3파동에 매수를 하는 것을 의미하고요. 보유기간은 단타는 당일에 끝나는 거고요. 종가 매매는 다음날 매매하는 게 보통 그 매매법이라고 하면, 스윙 매매는 짧게는 2일에서 5일, 길게는 한 달에서 두 달까지 투자를 하는 그런 방식이고요. 단타나 종가 매매, 종가 베팅보다는 길고 또 장기 투자보다는 당연히 짧은데 기대 수익은 마찬가지로 단타보다는 높고 장기 투자보다는 낮은 그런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 추세를 파악하고 추세가 확실히 형성된 정확한 타이밍에 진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익 매매는 이 짧은 기간 동안의 수익을 봐야 되기 때문에 추세를 예측하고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추세가 정확히 형성이 되고 강력한 에너지와 거래량이 집중된 종목에서 정확한 타이밍에 투자해서 수익을 거두는 것이 중요하고요.
가급적 시장 주도 섹터에서 매매하는 것이 유리하죠. 왜냐하면은 종가 매매나 단타 같은 경우는 그냥 다음날 팔고 나오면 되는데, 이런 수익 매매는 한 일주일 이상 투자를 일주일 전후에서 투자를 하는 그런 패턴이다 보니까 시장의 힘이 유지가 되는 그런 섹터에서 매매하는 것이 당연히 유리하겠죠. 한번 종가 베팅과 수익 매매를 비교해 봤는데요. 투자 기간은 종가 베팅은 전일 종가에 매수해서 다음날 매도하는 특징을 보이지만, 수익 매매는 짧게는 2일에서 5일, 길게는 한 달에서 두 달까지도, 주도주가 대시세를 보일 때는 한두 달까지도 투자를 하는 그런 특성을 갖고 있죠. 목표 수익률은 종가 베팅은 1% 이상이면 이제 매도를 해서 1에서 한 5% 정도를 목표 수익률을 잡는다 그러면, 수익 매매는 5% 이상, 5에서 한 10% 정도를 목표로 잡죠. 그래서 같은 종목을 종가 매매 타이밍과 수익 매매 타이밍이 동시에 나온다고 해도 내가 이거를 종가 베팅을 했을 때는 1% 이상이면은 바로 팔지만, 내가 스윙의 관점에서 접근을 했다 그러면 똑같은 매수 타이밍에서도 5% 이상을 보다 보니까 당일날 이 종목이 급등을, 종가 매매 다음날 급등하는 경우에 종가 베팅을 한 경우에는 큰 상승 이전에 이미 다 팔았는데, 수익 매매로 그 종목을 내가 갖고 있었으면 관점의 차이만 달라졌을 뿐 동일한 종목인데도 5% 이상에서 매도할 수 있는 그런 장점들이 또 있죠. 매수 타이밍은 급등 종목의 눌림 구간에서 조정 구간에서 매수를 하는 거고요. 수익 매매도 비슷합니다. 상승 추세에 형성된 종목의 눌림 구간을 이용할 수 있고, 또는 상승 돌파 구간에서 상승 후 조정 지지가 나왔을 때 매수하는 두 가지 방법을 동시에 실현할 수가 있고요. 종가 베팅도 이제 그런 기법을 활용할 수 있다고 제가 설명을 드린 바가 있죠. 분할 매수 같은 경우는 종가 베팅 같은 경우는 장 마감 동시호가에 한 번에 매수하는 반면에 수익 매매 같은 경우는 눌림 구간 종가에서 한 번 매수하는 방법도 있지만 상승 구간에서 추가로 분할 매수하는 피라미딩 방식, 우리가 불타기 방법이라고도 하죠. 상승할 때 파는 것이 아니라 더 사는 그런 방식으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도 활용할 수 있죠. 이것이 바로 제가 터틀 트레이딩이라는 책 리뷰에서 말씀드린 내용이니까 그 책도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손절은 당연히 설정해야 되는데 종가 베팅 같은 경우는 5% 이내에서 설정을 하되 비교적 짧은 구간인 전 저점을 이탈하는 구간을 손절 구간으로 설정하는 것이 좋고요.
또한 스윙 매매 같은 경우는 2ATR 이내에 의미 있는 지지점을 이탈할 때 매도하는 그런 손절 구간을 설정을 미리 해놓는 것이 좋죠. ATR이라는 것은 일일 최대 변동폭을 의미하는데요. 이 내용은 그 보조지표에서 나오기 때문에 보조지표를 활용하면 ATR 값을 알 수가 있고, 그 2ATR 이내에서 손절 구간을 설정을 하면 이 안전한 매매를 할 수가 있는 것이죠. 투자 대상은 사실 많이 오버랩이 되는데요. 비슷한 부분이 있는데요. 최근에 거래대금은 반드시 터져줘야 되는 거고요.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강한 양봉을 뽑아낸 종목 중에서 눌림을 주는 구간에서 공략을 하는 것이고요. 마찬가지로 스윙 투자도 최근에 강하게 상승했던 종목이 눌림을 줄 때 공략하는 방법이 있고, 또 시장의 주도 섹터가 확실했을 때 대장주를 상승 초입 구간에 따라잡아서 또 추가 매수하는 그런 방법을 쓸 수도 있습니다. 스윙 매매 방법을 좀 설명을 드려볼 건데요. 최근 20거래일 이내, 그러니까 최근 한 달 이내에 500억 이상, 더 크면 좋죠. 1000억 이상이면 좋고요. 500억 이상 거래대금이 터진 종목 중에서 우리가 대상을 찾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거래대금이 안 터진 종목은 시장에 관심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빠른 수익 실현을 하는데 별로 유리하지가 않죠. 그래서 쉬어가는 눌림 구간에 음봉에서 매수하는 방법이 있고요. 또는 크게 상승을 하다가 눌림을 주고 눌림을 줬지만 저점을 지키면서 횡보할 때 힘이 강하게 유지되는 것을 보고 종가에 공략하는 두 가지 방법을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 나오는 모습이 이런 역망치형 패턴이 나오게 되는 것이죠. 이게 상승 이후에 그날 당일에 살짝 조정을 받았지만 힘이 여전히 강하게 유지되는 그런 흐름을 나타내는 것이고요. 눌림 구간에서는 거래대금이 감소하는 것이 당연히 좋고요. 상승 초반에 눌림 공략 기법이 성공할 경우에는 드리블 매매로 이어갈 수도 있다. 드리블 매매는 뭐냐면 이런 상승 초반에 눌림을 주고 상승할 때 매도했다면 추가 눌림에서 또 공략을 하고 매매를 하는 그런 방법을 반복하는 것을 의미하죠. 그런 사례를 제가 또 가져와 봤으니까 참고로 하시고요. 이렇게 드리블 매매를 할 수 있다 그러면 그 한 종목으로 굉장히 큰 수익도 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종목은 반드시 21선과 20주선이 우상향하는 종목을 대상으로 해야 됩니다. 21선은 우리가 쉽게 그 세력들도 작전을 해서 우상향 시킬 수 있지만 20주선은 그렇게 뭐 세력이 단기 매수로 우상향 시킬 수는 없는 거기 때문에 20주선까지 우상향 한다는 거는 그만큼 종목의 환경이 좋다는 의미죠. 또한 최근에 신고가를 돌파한 종목들도 좋은 매수 대상이 되고요. 매수 우상향 시에는 2, 3회 추가 매수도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원래는 매수하고 조금 오르면 팔기 바빴지만 이 피라미딩 매매 방식을 이용하면 1ATR 상승 시 추가 매수해서 2번에서 3번까지 추가 매수를 하게 되면은 수익을 더 키울 수가 있고요. 나는 ATR이라는 의미가 어렵다 그러면 매수한 이후에 2, 3% 정도 올랐을 때 추가 매수하는 방식으로 한 2번 정도 더 매수하는 방법도 가능하고요. 그런 사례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최근에 지나친 상승으로 2배 이상 올랐거나 상승 5파의 과열 구간에 있는 것은 가급적이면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꼭지를 잡을 수 있기 때문이죠. 제가 구글 요즘에 AI로 많이 검색을 해보는데요. 구글 바드에서 수익 매매법에 대해 물어봤더니 이런 답변이 나왔습니다. 수익 매매는 주식을 최소 1일 이상, 저는 2일 이상이라고 했는데 1일 이상 보유하면서 시세 차익을 얻는 투자 방법입니다. 단타보다 투자 기간이 길기 때문에 단타보다는 수익률이 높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수익 매매도 단타와 마찬가지로 손실 위험이 있으므로 신중한 투자가 필요합니다. 다음과 같은 사항을 고려해야 되는데, 시장의 방향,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하더라고요. 시장이 상승 추세인지 하락 추세인지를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장이 상승 추세일 때 수익 매매를 하면 더 높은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시장도 21선과 20주선이 우상향하는 그런 시장의 흐름을 보일 때 수익 매매를 하는 것이 굉장히 확률을 높일 수가 있고요. 종목 선정은 수익 매매를 할 종목을 선정할 때는 해당 종목의 재무 상태, 상태가 이익이나 매출이 우상향하는 것이 좋죠. 이익 전망, 경쟁력 등을 고려해야 합니다. 또한 해당 종목이 시장의 추세와 일치하는지도 확인해야 합니다. 굉장히 좋은 얘기를 하더라고요. 매매 타이밍, 수익 매매를 할 때에는 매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주식을 너무 일찍 사면 손해를 볼 수도 있고 너무 늦게 사면 수익을 얻지 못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주식을 살 때는 시장의 흐름과 해당 종목의 차트를 분석하여 매매 타이밍을 결정해야 합니다. 제가 이게 바로 추세가 형성된 초기에 공략하는 것이 좋다. 추세가 형성됐다는 것은 21선과 20주선이 우상향하고 그 위에 주가가 올라타기 시작한 초기 국면을 의미하는 거죠. 손절.
스윙 매매를 할 때는 손절도 중요합니다. 주식이 하락할 경우 손실을 줄이기 위해 손절을 해야 합니다. 손절을 너무 늦게 하면 더 큰 손실을 볼 수 있습니다. 손절 가격은 미리 설정을 하고요. 피라미딩 매매로 주식을 더 추가 매수했다면 손절선도 같이 올리는 방식으로 수익을 확보할 수 있는 그런 매매를 해야 되겠죠. 제가 얘기하는 추세는 항상 21선이 우상향해야 되고 20주선도 우상향하는 흐름을 보일 때 비로소 추세가 형성됐다라고 얘기하고요. 저 같은 경우는 20주선이 우상향할 때는 초록색으로 나타날 수 있게끔 설정을 해놨고요. 마찬가지로 지수 같은 경우도 코스닥이든 코스피든 21선이 우상향하고 20주선이 우상향하는 그런 흐름 하에서 수익 매매를 하는 것이 유리하지, 지수가 우하향하고 있는데 수익 매매를 하는 것은 굉장히 확률이 떨어진다는 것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종가 베팅 공략 패턴이라고 적혀 있는데, 종가 베팅도 마찬가지고 수익 매매 공략 패턴도 마찬가지로 적용이 되는데, 두 가지 패턴이 있습니다. 하나는 이렇게 눌림, 장대 양봉, 그러니까 이 종가 매매 같은 경우는 장대 양봉하고 거래량이 터진 다음에 눌림에서 공략해서 수익을 내는 방법이 있고, 수익 매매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상승하다가 눌림에서 공략하는 방법이 있고요. 또한 이렇게 횡보하거나 이제 상승 이후에 횡보 조정하다가 재상승할 때 상승하고 눌림 주고 지지를 확인하고 종가에 매매를 하는 방법이 있고요. 또한 이게 다시 1ATR 이상 또는 2에서 3% 이상 상승 시에 추가 매수하는 방법으로 한 두 차례 정도 더 추가 매수해서 상승을 키우는 그런 방법도 있습니다. 요거는 수익 매매로 내용을 바꾸면 되겠죠. 한번 패턴을 보겠습니다. 눌림 공략인데요. SPG 같은 종목이 대상이 되는데, 이게 이날 이제 3월 달에 거래대금 4천억 내는 장대 양봉을 보였고요. 다음 날은 상승형 도지가 나왔고, 그 다음 날 조정이 살짝 나왔는데 이 5일선을 또 지지하는 흐름까지 나왔기 때문에 확률이 더 높죠. 이럴 때 종가에 매수를 하게 되면 다음 날도 상승을 했는데 우리가 5% 이상 상승을 목표로 했기 때문에 다음날 팔 수도 있었고, 다음날 못 팔았다고 하더라도 그 다음날 5에서 10%의 충분히 상승을 이렇게 수익을 실현할 수 있는 기회들이 나오죠. 만약에 내가 이날 종가 베팅을 했다 그러면 다음날 살짝 올랐을 때 미리 다 팔았겠죠. 그러나 5% 이상을 목표로 잡았기 때문에 그 다음날이나 그 다음날, 다다음날에 5% 이상 수익을 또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이날의 이제 분봉 흐름을 보면 이렇게 눌렸다가 지지가 되면서 우상향 흐름을 만들면서 종가가 나왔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확인하고 매수를 할 수가 있는 것이죠.
다음은 이제 눌림을 공략을 하되 추가 매수할 수 있는 피라미딩, 우리가 불타기라고도 하는데 그런 패턴을 볼게요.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올해 1월 달에 급등을 할 때 5천억, 3천억 이틀 동안 급등을 하면서 엄청난 거래대금을 냈기 때문에 그 다음날 이게 보합권 마감이 되면서 거래대금도 살짝 수그러들 때 매수를 할 수가 있었겠죠. 그리고 다음날 이날 이제 ATR을 찍어보면 ATR이 이제 보조지표로 나오고 그날 ATR에 마우스를 갖다 대면 다 숫자가 나오거든요. 2,500원이 1 ATR입니다. 그러면 이 종가보다 2,500원 상승했을 때 추가 매수하는 거죠. 그래서 이날 2,500원이 안 올랐고 다음날 2,500원이 올랐기 때문에 추가 매수를 하고 손절선도 대신 그만큼 더 올려야 되겠죠. 그리고 나서 이날 ATR을 제가 찍어보니까 또 3,000원이 나오더라고요. 그러면 이렇게 횡보하다가 3,000원이 올랐을 때 추가 매수를 이날 1차, 2차, 3차 매수해서 이런 날이나 큰 상승이 나왔을 때 5에서 10% 이상 수익을 내면서 큰 수익을 또 거둘 수가 있는 그런 매매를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날 첫날 매수를 할 때 분봉을 보면 장 초반에 상승했다가 눌리고 다시 지지가 되면서 마무리가 됐는데 전날의 종가보다 살짝 높은 위치에서 마감이 됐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상승 추세가 지지됨을 신뢰하면서 매수할 수가 있었던 것이고요. 다음은 드리블 매매 방식인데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눌림을 공략을 했을 때 그 눌림 공략을 두세 차례 반복을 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제이오라는 종목을 가지고 한번 그런 것들이 어떻게 가능한지를 볼게요. 이날 거래대금 2천억이 나오는 강한 장대 양봉이 나왔고 다음날 거래대금이 감소하고 눌림에서 종가에 매수를 할 수가 있겠죠. 그럼 우리가 이제 5% 이상 수익을 목표로 했기 때문에 이 다음날은 약하고 그 다음날에 5% 이상에서 매도를 했겠죠. 매도를 했고 그 다음날에도 이 조정형 그 도치가 나왔기 때문에 눌림에서 매수를 할 수가 있는 거고요. 그러면 5% 이상 수익을 볼 수 있는 이 다음날이나 다다음날 상승을 했을 때 충분히 우리가 5% 이상 수익을 실현할 수가 있었던 것이고요. 그리고 나서 이날 5% 이상 수익을 거두고 나서 또 종가에 눌림에서 다시 종가에 매수를 할 수가 있는 거고, 그리고 나서 또 하루 이틀 지나서 상승할 때 매도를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런 것들이 그렇게 간단하거나 쉽다고 말씀드리는 것은 아니지만 충분히 우리가 수익 매매에서 눌림을 활용했을 때 이렇게 드리블 매매도 가능하다라는 것들을 사례로 보여드리는 거고요. 마지막으로 당일 상승주의 눌림, 지지를 확인하고 공략하는 방법인데요. 이렇게 현대로템이 4월 달에 급등을 하고서 살짝 눌림하면서 마무리가 되는 모습이었는데요. 그날 종가의 흐름을 보면 급등 이후에 눌림을 보였지만 지지가 되면서 상승을 했기 때문에 이럴 때도 수익 매매를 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 이후에 아주 강하게 올라가면서 마무리가 됐고요. 이렇게 이제 이격이 좀 많이 벌어지면서 윗꼬리가 좀 크게 달리면서 도지형 모습이라 그러면 일부 수익 실현을 하고 또 음봉이 나왔을 때 또 일부를 이렇게 매매를 하는 것이, 매도를 하는 것이 좋겠죠. 네, 이렇게 추세의 흐름을 항상 예의주시하면서 그 흐름에 따라 투자하면 좋은 투자 기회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